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부산 글로벌 콘서트 때문에 싱가포르 현지의 BTS 팬들이 난리가 나고 있다는 현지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오는 10월 15일 부산 아시아드 주 경기장에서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기원 글로벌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인데요. 방탄소년단의 콘서트가 열리는 부산 아시아드 주 경기장에는 약 5만여 명의 관객들이 입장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방탄소년단의 부산 글로벌 콘서트 때문에 싱가포르 현지의 BTS 팬들이 난리가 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9월 18일 싱가포르 현지 언론들은 싱가포르 시내에 위치해 있는 마제스틱 시네마에서 방탄소년단의 부산 글로벌 콘서트 공연 실황을 상영할 예정이라고 긴급 보도하였습니다. 싱가포르 현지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마제스틱 시네마는 오는 10월 15일 오후 6시부터 2시간에 걸쳐서 방탄소년단의 부산 글로벌 콘서트 공연 실황을 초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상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마제스틱 시네마의 방탄소년단 콘서트 실황 상영은 싱가포르 현지의 BTS 팬들이 힘을 모아서 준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싱가포르 영화관에서 방탄소년단의 부산 콘서트 공연 실황을 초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상영할 예정이라는 소식을 접한 전세계 수많은 방탄소년단 팬들이 자신들의 나라에서도 영화관 스크린을 통해 이번 콘서트를 보고 싶다는 부러움에 가득 찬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팝 쇼크였습니다.